아, 힘들어, 힘들어.
아이, 힘들기는 뭐가 힘들어, 씨. 야, 빨리 올라와.
아, 아,
어? 아빠 따라오면 돼. 아이고, 얘 뭐 가파르지도 않구만. 뭐 이거 그만 가지 뭐. 우선이 빨리 따라와. 아이고, 아이고, 경치 좋다. 아휴, 야, 이게, 어휴, 뭐 우선아, 우선, 아이고, 우선이 어디 갔노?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우리 우선이 어디 갔노? 이거 어디 굴러 떨어진가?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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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니 그거 뭐하노? 어이, 우선구. 아, 나 씨, 아빠는 굴러 떨어진 줄 알았네. 니 뭐하노, 니 거기서? 뭐해?
아니, 영역전개
별,
주소래죠. 아까 좀 했네. 무량공주.
니 발목이 와 이리 돌아왔노?
어? 아.
아, 이건 괜찮나?
어. 아!
빨리 끄라, 이마! 뭐하노, 지금 올라가는데, 만화 영화나 보고 있고.
어?
빨리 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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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어? 이어폰 빼, 빨리. 아, 아빠는 니 굴러 떨어진 줄 알고 놀랬네. 뭔 소리를 그래 지르고 있노?
얘가 굴러 떨어져가지고. 좀 쉬다 하자.
아이씨, 깜짝이야. 그래, 좀 쉬다 가자. 아유. 우선구, 일어나. 우선아, 일어나라. 어, 목이 다 뜯긴다. 아이고, 뭐, 안방인가, 소백산이. 어? 빨리 일어나. 우선구, 빨리 일어나. 올라가야지. 아이고, 막, 좀 온기가 가득하다.
5분만.
어?
5분만, 5분만.
뭐? 뭘 5분 만에 5분 있으면 산에는 이렇게 해져서 안 돼. 어? 빨리 와.
나 여기 있을 테니까 아빠가 그냥 혼자 올라가서 있어, 나 여기 있을게.
아빠 혼자 어찌 올라가려. 저 우선국이랑 같이 올라가야지.
아니, 아빠가 혼자 자주 가잖아, 맨날.
오늘은 아들이랑 왔으니까 아들이랑 같이 올라가야 될까, 아이가.
나 아파서, 발목 아프니까 아빠 올라갔다가
헛소리 그만하고 빨리 올라온나, 빨리.
아야, 올라가, 올라가. 아까 나 넘어져갖고 나 아파가지고 힘들어서.
우선군!
니 또 이리 포기할 거야?
왜? 뭘 포기해?
어? 니 지금 포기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이, 뭘 포기해. 나 지금 많이 해서 많이 올라왔어, 나 지금.
니는 맨날 이랬다, 어릴 때부터.
어?
어? 어릴 때도 니가 태권도 보내달라 해가지고 뭐 선수한다고, 어? 그래 우선군이 태권도 선수가 꿈인가 보다 시켜줬더만. 검은 띠를 계속 못 따니까 니 품띠에서 그만뒀지? 어?
품띠도, 어? 품띠도 되게 오래 딴 거야.
넘들은 몇 개월 하면 바로 검은 띠 따더만.
어?
어? 니는 그 저 국기원 가가지고 그것도 잘 못 외워가지고 몇 번을 그래 틀려갖고 포기를 했노? 어? 운전면허 시험 그거 니 일종 보통 딴다 해갖고, 어? 그래 연습하다가 반끄라치 못 잡아가지고, 어? 맨날 S자에서 나가고 T자에서 주차 못하고 니 그래서 또 포기했다 아이가.
아, 원래 이종 보통이, 요즘 오토밖에 없는데 왜, 일종이 뭐가 필요해?
그래 봐봐라.
어?
니 처음 잡았던 목표랑 또 다른 이종을 딴 거 아이가 니 지금.
어?
니는 맨날 이래 중간에 포기하면 안 돼. 한 번도 끝까지 올라가 본 적이 없어.
내가 왜 없어?
없지?
왜 없어, 내가?
니 그럼 지금 오늘 정상까지 올라갈 거야?
내가 왜 못 올라가?
니 아까 포기한다며.
내가 언제 포기했어? 아빠 먼저 올라가라고 했지. 내가 뒤에서 쫓아간다고 했지.
올라올 수 있어?
당연하지.
그거 빨리 빨리 가자.
어?
우선군이 그래도 이렇게 어? 승부욕이 있는 친구인데 왜 어릴 때부터 그렇게 많이 포기를 했을까?
언제 포기했어? 계획을 변경한 거지.
좋다. 계획을 변경한 거든 뭐든 이 아빠의 마음을 알아줘서 고맙다. 자,
뭐야?
정상까지 오를 수 있도록 이 아빠의 이 선글라스를 줄게.
어?
그거 끼면은 그걸 안경 위에 쓰는 놈이 어디 있노 임마.
안경 모습 안 보여.
그거 도수 있다. 갈 수 있겠어?
먼저 가.
가자.
먼저 가.
그래. 언제 따라올라고?
먼저. 아, 좀 쉬었다가, 어? 이미지 트레이닝 하고.
이미지 트레이닝 할 게 뭐 있노? 이거 처음 올라오는 산인데. 야, 이런 한량이 있나?
먼저 가.
아빠 먼저 올라간다 뭐.
어?
야, 자리를 옮기면서 쉬네.
가.
대단하다, 대단해. 야, 가방 똑바로 메고 올라가야 될까, 이가?
세팅해야 되겠다.
아이고, 뭐 하나 하려면 뭐 이렇게 오래 걸리는 뭐 대공사다, 어?
계단 요거 하나 오르는데 무슨 뭐 경부고속도로를 닦노 혼자.
그냥 가!
아이고 씨.
가.
그래 올라갔구만. 아이고 모르겠다. 나 아빠 먼저 올라간다.
가, 가.
니 따라온나?
어.
아이고 저 나 엄마를 닮아가지고 저리 포기도 빠르고 승부욕도 없고. 아유 참. 우상품 다 왔어, 다 왔어.
계속 다 왔다고.
아니 진짜 다 왔어. 이제 다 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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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다 왔어.
계속 다 왔다고.
자, 이제 조금만 더 오면 된다. 어?
아, 지금 계속 진짜 다 왔다고.
다 왔다. 야, 눈 떠봐, 눈 떠봐. 눈 떠서 여기 봐봐. 여기. 다 왔어. 그래, 다. 아니, 아빠 있는 쪽 봐야지. 그래. 아이, 정신을 못 차리네, 이 양반 이거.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이거야, 이거.
그래, 그래. 야, 뛰지 말고, 뛰지 말고. 어.
아, 또 있잖아.
아니, 아니, 아니. 요것만 오면 끝이야. 다 왔다. 그래. 아이고, 야, 아빠도 힘들다. 어? 어이. 자, 자. 좀만 더 힘내. 어? 야, 우리가 영주의 소백산을 우리가 점령을 했다, 이게. 어? 이봐, 포기 안 하니까 얼마나 좋아. 어? 와, 아, 이 경치 좋은 거 봐라. 와. 이게 경치다, 경치. 자, 다 왔어.
아,
아이고, 고생했다, 우상품.
비로봉. 소백산.
아이고. 야, 멋있다. 어? 우리 아들 멋있다. 어?
아, 했다!
세상을 다 가져라. 어?
형, 소백산에
전기를 받아.
원조 영주! 철쭉의 파워!
철쭉은 저 5, 6월에 핀다니까.
자,
아직 멀었어. 어?
자, 내가 왔다!
야, 이 백두대간의 끝자락 소백산의 기운을 네가 다 가져가라. 아이고, 고생 많았다.
내가 할 수 있다 했지?
나는 우리 아들이 이렇게 승부욕이 있는 아들인지 또 새삼 느끼네.
어? 어?
어?
나 할 수 있다지 왜, 어?
알았어, 알았어.
인정이 안 해.
알았어. 내려가서 저 인정해, 인정해.
인정이 안 해. 어?
어디가?
야호!
<laughs> 요새 누가 산 올라와서 야호하노?
야호!
누가 보면 히말라야 온 줄 알겠네.
영주야! 내가 왔다!
아주 씩씩하네.
그리고 대학교 1학년 때 같은 동기였던 이영주도 기억난다.
누구?
이영주 같은 과.
이영주가 누구? 야, 그 이영주인가 뭔가 하는 그 소녀 저기 훌훌 털어버려.
얘도 철쭉같이 이뻤다. 하지만 붉은 여우처럼 나를 그냥 붉은 여우처럼 나를 그냥 확 홀리고
뭐라코노 이거? 도망갔구나. 어?
철쭉처럼 짧게 5월에 피고 6월에 졌다.
아이고. 와, 진짜 잘 올라왔다. 어? 이거 봐라. 와. 아이고, 고생했다, 고생했어. 자, 이제 내려가자.
벌써?
빨리 내려와야지 이제. 땀 지금 추워.
좀 이따 가자. 좀 쉬었다 가자. 좀 앉았다 쉬었다 가자. 아.
와, 야, 1440m를, 어? 니 여기서 자면 입 돌아간다. 어? 니 여기서 자면 입 돌아가. 우성군, 너 입 돌아간다니까. 뭐 고산병 걸렸나 너. 아유, 경치가 좋으니까 됐다. 아휴, 우리 우성군도 얼른 이 소백산에 붉은 여우 같은 색시를 얻어야 되긴데.
이게 뭔 상관인데?
어이, 깜짝이야. 잔 거 아니야?
이게 뭔 상관인데?
어이, 깜짝이야.
이게 뭔 상관인데?
빨리 내려가자, 빨리.
아, 왜 또 이렇게 빨리 또 내려가지? 빨리 올라가라고. 또 빨리, 빨리 내려가라고.
아, 어이, 맛있는 음식을 빨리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뭐 무슨 음식은 또 뭐.
임마, 요 내려오면 저기 저 영주 특산물이 얼마나 많은데.
뭐 영주, 아, 뭐 영주 출신도 아닌데 뭐 어떻게 다 알아요.
저 아빠 저 먼 친척이 요 살아갖고 요 온거 아이가.
어.
어? 요 풍기 가면은 또 인삼, 어? 인삼 유명하지. 빨리 빨리 가자.
아, 예.
아이, 빨리 와.
아.
가자, 가자. 빨리, 빨리. 움직여봐. 핫둘, 핫둘. 움직여 빨리. 에이, 물통 쟤 물통. 아유, 그 짐 같은 거 그 왜?
와.
가자 빨리.
와, 근데 진짜 경치가 좋네.
빨리 와.
어.
왜 멍 때리고 있노? 시간을 끄는 요령이 생겼네 이게. 어? 가자.
응. 어.
아이고, 좋다.
마네 마. 우선군.
어.
아이고, 그거 하나 올라왔다고 다리 후두후두 거리는 거 봐라.
아니, 올라올 때보다 이거 내려올 때가,
아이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니, 내려올 때가 더 힘들어, 내려올 때가.
내 니 이럴 줄 알고 내가 딱 데리고 온 데가 있다, 이가. 어?
아, 그냥 빨리 집에 가자니까, 지금.
집에 가기 전에 영주에 왔으면 여기를 들렸다 가야 될 거 아니야.
아이, 맞아. 아니, 내일 또 왔다, 겨.
이거 한번 봐봐라. 와.
아.
어이구. 어? 야, 니는 영주하면 뭐고?
뭐야, 영주.
풍기 인삼 아이가.
인사?
그래.
뭐야.
니 말고 또 유명한 것도 뭐 있는지 아나?
뭐가. 철쭉이라며, 철쭉.
철쭉도 유명하고 그거는 먹는 게 아니잖아. 먹는 거 중에
어?
니 좋아하는 거.
뭐?
니 고기 안 좋아하나?
고기 줘야지.
고기 중에서 뭔 고기 좋아하노?
소고기.
그래.
어.
그거 유명하고. 니 맨날 아침에 먹는 거 먹어.
엄마 사과 주자, 사과.
그래, 그거 다 영주 특산물 아이가.
한우랑 사과.
그래. 거기에 딱 풍기 인삼.
인삼.
와, 이거 사람 인자다, 사람 인자야. 어? 잘생겼네, 인삼이. 이거 인삼 한번 먹어봐라.
아, 지금 나 다리 너무 이제 후들거려.
아이고, 참. 야, 그러면은,
뭐야, 이거.
요 홍삼이 이거 액기스 한번 먹어봐라.
이렇게 있어.
먹어봐. 그래, 쭉 들이켜. 별로 쓰도 안 해, 그건.
어.
어때?
어?
<laughs> 아주 씩씩하네.
어.
씩씩해졌네.
오, 뭐야. 오. 다리 괜찮네.
다리가 괜찮아졌지?
어.
우리 몸이 얼마나 좋은 긴데.
아, 이거 하나 사자, 그럼.
니 몰래?
엄마랑 아빠랑, 엄마랑
그래. 요 하나 사자, 이거.
사고, 또 가서 또 이거, 사과도 사고, 그럼 또 한우도 사줘, 아빠.
야. 아, 사달라고?
한우는 먹어야지.
니가 사주는 게 아니고?
내가 돈 없어. 학생인데.
그래, 일단 니 뭐, 그래, 아빠 사줄게. 어휴, 아유, 우선군. 아니, 왜 이렇게, 카리스마가 있어졌어?
아, 뭔가 약간 등산도 하고, 뭔가 약간,
아니, 인삼 먹더니만 아예 상남자로 다시 태어났네, 이게?
괜찮아. 좋아.
야, 눈빛 봐라, 눈빛. 아니, 우선쿤이 풍기 인삼을 먹더만 아예 그냥 상남자로 변모를 해버렸네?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한우도 먹고 사과도 먹고, 그 다음에 우리 철쭉제도, 철쭉에 소백산에 그 전기도 받고, 붉은 여우의 기운도 받고, 아, 다시 인삼이 안 먹으니까 다리가,
그래. 좋아. 그래. 야, 늠름하다. 어이, 와 이러노. 에이, 안 되겠네. 이거 한우 물어 가야겠네.
한우 먹으러 가자.
한우 물어 가자.
가자, 한우 먹으러 가자.
아, 한우 물어 가자. 아이고.
한우, 한우.
가자, 저러 가자.
야, 차 조심해.
한우, 한우, 한우.
손 들고 가야지.
한우, 한우. 빨리, 빨리, 빨리.
뭐 오토바이 온다, 오토바이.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